안녕하세요, 오순이에요. 안녕하세요, 오순이에요. 안녕하세요, 오순. 나 오순이란게. <laughs>
내일이 무슨 날인지 알아?
발리 뭐 뭐라 그랬지?
맞춰봐.
<laughs> 잊어버렸지. 발리데인티 데
발렌타인데이.
발란테인
발렌타인데이.
발린 <laughs> 그것도 안 돌아가네.
발렌타인.
발렌타인 발렌타인.
어. 발렌타인데이는 여자가 남자한테 초콜릿을 주는 날이래.
응. 어.
그래서 오늘은 엄마가
으. 응.
초콜릿을 녹여서 아빠 얼굴을 그릴 거야.
응. 응.
그러면 일단 초콜릿을 녹여야 되겠지?
응. 응. 이게 녹아 안 녹지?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아주 뜨겁게 해야지.
녹잖아.
어디?
조금씩 녹잖아. 이렇게 녹잖아.
뜨겁게 뜨겁네.
전자레인지 좀 졸려야겠다. 아! <laughs> 더러워.
아우, 왜 이렇게 달아? 이건 안 나오겠지?
다 나오지.
카트, 카트.
뭘 카드야.
카트도 안 시켜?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럼 초콜릿.
이 얼굴을 보고 엄마가 그려야 돼. 이걸로 살짝 펼쳐줘. 그림 그릴 다크 초콜릿.
개사료 같네. 개, 개사료 같아.
이거는 짤주머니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나오는 거?
음. 하고 엄마가 이렇게 그리면 돼. 그냥 엄마 느낌대로 그리면 돼.
느낌이 와요 와요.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와요.
텔레비전만 봤지. 이거리 얼굴을 싹싹싹싹. 김의걸 얼굴을 그려볼 거예요. 잘 그릴래나 모르겠네.
동그랗게 쭉 흘려서. 잘 그리네.
뭘 잘 그려? 그래갖고
뭐야?
눈썹, 코가 니나 아빠는 커. 예, 좀 커.
<laughs> 그게 아빠야?
입이 조금 삐뚤어지게 해야 돼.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눈은 엄청 크게 그려야지.
어, 눈 튀어나왔으니까 놀랜 토끼네. 그러고.
머리카락 그려야지. 무슨 예술가 같은데?
그렇죠? 귀도 큼지막하게 명끼리라고. 깃밥이 퉁퉁하게. 아우, 참 인물 났네. 너무 이쁘다.
아, 곱슬이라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야?
응? 반곱슬이잖아.
그래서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야?
네. 어머, 이쁘다.
아빠가 아닌 것 같은데? 아까 그거 눈썹이라고 했잖아.
네? 아니, 눈이지.
뭐야?
눈썹. 눈썹은 여기다가 살짝. 어머, 이쁘다.
털, 털.
응. 털을, 아, 이거를 너무 많이 올려서. 여기. 털 보니까 여 구렛날까지. 응. 아우, 입이 너무 한 입을 하네. 입이 키가. 뭐라고? 그럴 때.
엄마는 다음 생에도 아빠랑 결혼할 거야?
아유, 그럼 천생연분이지.
<laughs> 뭐야?
엄마 말 잘 들으니까.
입에 침 발랐어?
응, 발랐어. 아유, 눈 더 이쁘게 해줘야지. 여기 아니야.
아니야.
눈이 톡 튀어나왔잖아. 방지턱 마냥. 아이, 콧날이 너무 날씬하다. 어. 조금 가면 방지턱 나와요.
콧수염도 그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요거에 삐뚤어져서.
입이?
어, 그래서.
그럼 망할 것 같은데?
어, 요거. 응. 됐네. 어. 아니, 요거 조금 더 그래. 남자는 눈썹이가 좀 커야 돼. 넓, 아이고, 저다 났네. <laughs> 아, 이쁘네. 그지?
응.
야, 한 입을 한다, 야. 그래서 이 귀를 조금 더 공쳐봤으면 좋겠네. 요 두 개는 이쁜데 여기가 잘못 그렸어.
아, 지금 무서워.
가만히 있어! 말 잘 들어야 돼. 얼마나 이뻐, 야. 아이고, 이쁘.
어, 좀 닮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얼굴이 형이 닮았잖아.
닮았네. 잘 그리네, 엄마.
그지? 닮았지? 얼굴 형이. 야, 이, 이거 저기 털 이렇게 한 것도 야 닮았다. 코털도. 응? 다.
오, 좀 비슷한데? 응? 엄마 처음 그린 거 치고는 되게 잘 그렸네. 오, 똑같아.
똑같아.
닮았어, 닮았어. 근데 엄마 진짜 잘 그리네. 처음 한 거 치고.
눈, 눈 톡 튀어나와서 방지턱이잖아. 에?
완전
방지턱이네.
실제로 보면 더 많이 튀어나왔어요. 눈이.
그래서 이거 그린 거는 톡 튀어나왔잖아요. 이렇게. 어이구, 한 입을 나네. 용익이 오빠 내가 얼굴 그려줬으니까 올해는 대박 나야 돼. 알았지? 대박 안 나마. 이걸
<laughs> 한 번만.
정신 차려. 의걸이 얼굴 그리기 완성.
아빠 보여줘야지.
어이, 의걸이. 어, 내가 얼굴 그렸어. 빨리. 의걸이 정신 차려.
아빠 저거 봐봐.
어, 얼른 일어, 일어나 봐.
아빠 얼굴 그린 거.
어허, 오늘따라 술 먹어서 큰일 났네. 일어나. 저거나 보고 자. 에이씨 하지 마. 얼른 와. 얼른 와.
봐봐. 아빠 보고 한번 소, 소감을 얘기 좀 해봐.
얼른 잘 그렸다니까.
아, 진짜 무서워.
아, 이게 뭐야. 대박 나라고 얼굴 그려놓으니까.
아빠 내일이 발렌타인데이래.
발렌타인데이래. 그래서 얼른 가서 제대로 하고 와. 아유, 응, 잘 그렸지?
응.
응?
아, 씹비하네.
응. 이거 봐, 얼굴 형이 딱 그거 이거 구렛날 딱 있고 이거 방지턱 눈 튀어나와갖고 이렇게.
응.
응. 그리고 이제 이거 면기르라고 내가 귀를 김밥을 크게 했어.
아, 아,
이렇게.
아, 그러세요?
응. 그리고 이제
근데 보면 좀 닮았어.
그러게.
닮았지?
어쩐지.
봐봐. <laughs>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예, 여기 어디? <laughs> 여기서 여기까지만 닮았어. 아이고.
아빠 발렌타인데이가 뭔지 알아?
발로 벗고 뛰어다니면서.
여자가 남자한테 초콜릿 선물, 초콜릿 선물하는 날이래.
이거 그래서 내가 선물하는 거야. 어,
그래서 어 그래서.
여자가 남자한테?
어, 얼굴을 그려갖고 선물을 한 거야. 알았지? 이거 그리고 올해 대박 나라고 한 거야. 알았지?
비가 내리네.
저 가서 슬리핑 해.
하얀 비가.
아이 떠들 거.